말파 고마워.
단단하게.
뿌르르 뿌르르 빠따빔 뿌르르 뿌르르 빠따빔. 시간이 없어, 시간이. 땡동동동동동동동동동동동동. 어, 점화 점화. 저 스타레일 부금입니다. 뭔 소리야? 어? 니 이거 뭔 소리야? 나 소리, 아칼리 Q 소리가 왜 계속 나? <laughs> 아니 잠깐만요. 이거 롤 클라이언트 버그 난 거 같은데? 이제 안 나네 씨. 롤 클라이언트 끄니까. <clears throat> 자, 가봅시다. 나 무조건 미드 씁니다. 무조건은 아니긴 해 사실.
곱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니 왜 나 한 입 안 주냐고. 큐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큐 큐 헐땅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점화 빠졌, 점화가 못 들었네.
적 더블 킬.
가야지. 말파 이게 초반에 약하냐고? 말파는 원래 뒤지게 약해 초반에. 미드를 과연 누가 올까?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 멜만 아니었으면 좋겠다. 근데 멜이 올 듯? <clears throat> 나이스 아니고 멜. 나서스구나. 아퍼. 삼, 이, 일. Q Q
제압되었습니다.
Q Q. 아우, 개 같은 거. 이상한 새끼 걸렸네, 씨. 아! 아, 집을 못 갔네. 좆됐다. 진짜 집 가야겠다.
최대한 빨리 움직이는 거라고.
첫템 교류 발전기. 서스야 맞짱 깔래? 안 까면 말고. 응, 안돼. 죽어 임마. 풀을 안 써? 뒤지려고? 모르가나 뭐 곧, 곧 오겠지. <clears throat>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새끼 이제 롱 소드 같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우 아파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쉣. 아 쉣. 내가 잘못했다. 진짜 가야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어. <clears throat> 이건 밀고 가야겠는데? 모르가나 아직도 없어? 있네. 오케이, 나서스 안 온다 바로. 신발 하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clears throat>
더블 킬.
에라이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어 임마. 원래는 궁 설, 절대 먼저 안 쓰는데 저거 이제 보면은 <clears throat> 아직 육 레벨 안, 안 찍어서
학살 중. 아군이 당했습니다.
한번 들어가 줬고요.
학살 중입니다.
육 찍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응, 알았어. 이 써봐 씨. 응, 그래.
당신이
나이스. <clears throat> 방금 뒤질 뻔했는데 그래도 이겼고요. 실력으로 이겼다. 어디 사가지 없이 레벨업 노렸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clears throat> 당연한 거 아니야.
다음. 야, 나서스 도망갔는데? <clears throat> 나서스님 들어오세요. 나서스님 알피지 돌지 마시고 들어오시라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로와. Q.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Q. 아, 미안해. <clears throat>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렇게 약할 줄 알았으면 한 번 더 들어갔는데 그냥.
전장의 지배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극마관 한번 올립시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이씨. Q 한 대. 이 새끼가 미쳤나? 뒤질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뒤질래? 뒤질래? 오, 이제 궁이 이겨줄 것 같아? 아니야. <clears throat> 근데 이게 미드 말파가 진짜
적을
죽어 임마. 미친 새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정신 나간 이 새끼. 한번 가야지.
포탑 방어가 곧 소멸되었습니다.
어우 쉣.
제압되었습니다.
이런 씨벌. 맨날 <clears throat> 그냥 하면 안 됐는데 이번에는.
제압되었습니다.
근데 이게 맨날 미드에만 있다가 우리 팀 처망하길래 한번 해봤는데 개처망했네요.
전장의 지배자,
절대 그런 짓은 하지, 하면 안 됐는데.
학살 중
<clears throat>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내가 미안해. 그냥 미드에만 있을게. 아니 아무리 봐도 말파는
제압되었습니다.
궁보다 Q가 그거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약간 본체야 본체.
적이 학살 중입니다.
Q가 존나 세 초반에.
제압되었습니다.
근데 이게 우르 말파가 특히나 유통기한이 너무 심해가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대로 해야 돼요.
전장의 화신.
뭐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여버리고. 어, 우리나라 망함씨가 자기 망했다고 뇌 빼고 해주셔서 편하네. 고마워요. 내가 정글 먹지 말라 했지 나서스야.
제압되었습니다.
이거 밀어야겠다 일단.
전설의
뭐야 이건.
적을 처치했습니다.
뒤질래? <clears throat> 뒤지고 싶으면 말해.
당신이 학살 중입니다.
뭐야 이건. 뒤지고 싶으면 말해. 죽여줄 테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Oh my 카미사마. 에라이씨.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몰라, 누군가는 밀도록 해. <clears throat>
전설의 추
가자 가자. 파이크 가자.
제압되었습니다.
그렇지, 좋습니다.
적을
용 먹자 용. 자, 만나면은 박을게요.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 잘했어. 만나면 좋은 친구. 엠비씨를 말하면 안 돼. 아, 아, 아. 아이, 씨. 아, 나 메리 너무 싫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메리랑 안 어울려.
적을
그렇지, 어시 먹었으면 됐어. <clears throat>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거 진짜 최대한 빨리 끝내야 되는데.
파괴되었습니다.
슬슬 상대가 밴시 나오는 순간 진짜 쓰레기 되거든요. 아니, 딜이 안 나와. 얘 마관, 얘 에이피 올리다가 공속 올리는 게 더 나은 것 같아. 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잔인한 놈들. 내가 먼저 할게. 해, 일단 해. 안 돼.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십오 레벨. 적극적으로 해. 적극적으로. 뭐야 이거. 그렇지. 아니 점멸을 쓸 게 아니라 W를 썼어야지. <laughs> 반응을 잘못했구나. 멜 저때 아니면 못 잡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으악! 베인이랑 나서스 무한백도 한다 이 씨발. <laughs> 내가 쟤네들 막을게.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이거. 오 미안해! <laughs> 아 개쫄려. 유, 유채화라서 다행이지.
적 더블 킬.
용 한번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어 잠깐만. 안 온다고? 어 미안하다 씨발. 존나 세네. 야 잠깐만 너무 아파 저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건 내 힘으로 막을 수 없어. 딱 한 대 맞았는데. 그래 그래. 이거 먹어야 돼. 저거 먹어야지 우리 됨. 힘으로 먹자 빨리. 이제 저 혼자서 뒤지게 약합니다. 힘과 그 우열을 가려야 돼. 우애를 다져. 자 일단 베니시 궁에 막히지 않게 하기 위해서. 라바돈, 라바돈 근데 딜 뒤지게 약해. 말파한텐 특히나. 누가 먹어달라는데 저거? 어딘가에. 반갑다. 그렇지. 그래 너같이 말랑깽이도 있어야지. 어.
도망가야 돼. 어? 도망가! 됐다. 나서스는 무조건 이렇게 잡아. 이렇게 안 잡으면 못 이겨. 어. 선빵 치고 생각해야 돼. 자, 누군가 나에게로 와라. 그러니까 누군가 상대는 와라. 스몰더, 베인 와라. 매자에 갈지 말지 고민 중. 극주문력 올리고 싶긴 한데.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미.
제압되었습니다.
아아아아아아아!
제압되었습니다.
씨발 도망가!
파괴했습니다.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말파이트는 약한 거야? 아, 씨발 또 찐따 찐따 그만해 베인. <laughs> 아니 아니 포탑을 임신시키고 있어. 몇 번을 막는 거야? 안 돼, 안 돼. 안 뚫려. 음? <laughs> 다행이다. 근데 이거 베인이 찐따짓 해줘서 다행이다. 이게 한 명 찐따인 건 진짜 까다로운데 두 명 찐따면은 본대가 약해져가지고. 참고로 찐따는 여기서 무슨 뜻이냐면은 질 것 같으니까 무한으로 백도만 하는 빌드를 말합니다. 어. 나서스 찐따가 진짜 존나 쎄. 트런들 찐따, 나서스 찐따. 어, 여기 누구 올라나? 이걸 안 와. 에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스몰더 만나고 싶어. 으아, 미친놈! 이 새끼 정신 나왔어. 뭐 하는 거야? 아, 또 갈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지금이네!
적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어. 찐따의 장점. 탱커가 찐, 그러니까 몸 약한 애들이 찐따짓 하면은 케이디에이 계속 올려줌.
제압되었습니다.
어. 누군가를 받고 싶다. 누군가에게 죽음과 맞먹는 고통을 선사하고 싶다. 상대 절대 안 나오는데?
어, leveling 딸려, 씨. 아, 이걸. 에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너무 아파, 너무 아파.
파괴했습니다.
밀어, 밀어, 밀어. 우리 팀에도 찐따가 하나 있구나. 퀸이 진짜 찐따의 신임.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몸 약한 찐따의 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돼. 갈 거야. 지금이니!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누가 지금이니라고 했어. 아쉽게 됐습니다. 조냐, 싫어. 주문력을 극한으로 올릴 테야. 복제 하나 팔고 리치벤 올려야겠다. 아니다. 근데 베인이 저거 밤끝 하나만 가도 진짜 뒤지게 귀찮을 텐데. 진짜 안 가져서 너무 고맙다. 진지하게. 욕먹죠? 베인상 어딨음? 어? 앙. <laughs> 저 베인은 예상에서 틀리질 않냐? 자유분방에서 너무 좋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됐다. 나서스가 그 짓을 해. 그들이 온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가자! 가자! <laughs> 존나 괴롭혀. 바로 먹어, 바로. 야, 오랜만에 말파로 재밌는데? 뭔가 그들이 올 것 같아. 누군가 와. 안 오나? 아, 누군가 없어? 여기다 찾았다. 빨리! 시그맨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간신도 팔아 이제.
리치베인 온. 주문력 천백. 십 초마다 박는 말파 완성. 뒤지게 약하네. 아, 스몰더 받고 싶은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니, 이렇게 말하니까 너무 좀 그런데 스몰더에게 내 궁을 크고 우람한 돌덩이를 받고 싶어. 더 이상한데? 아무튼 스몰더는 인정이지. 아. 흑! 아. 아, 씨발. <laughs> 아니, 받게 해달라고.
제압되었습니다.
어, 뭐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서스가 불쌍하지. <laughs> 아이, 옆에 이게 여기 있어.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이 새끼 미친 새끼야.
처형.
<laughs> 누가 저 녀석을 저렇게 만들었는가. 어? 이거 좀 위험한가? 누군가 오지 않을까요? 안 오네 이걸. 어. 빨빨빨. 지금이네.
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어. 죽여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 집 좀 갈게. 아니, 스펠 다 써야 돼. 나서스 존나 세. 주문력 올라간다. 이제 진짜 근데 님들이 제가 왜 안 박냐 할 수도 있잖아. 박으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줄게. 이제 홍해가 갈라짐. 씨. 일단 잡았다. 근데 이거는 피즈가 잘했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왜 저거 안 막았지?
억제기가 파괴.
끝났는데? 아, 나, 나 두 번만 더 박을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어, 데미지가 안 들어가, 미친. 야야야, 방마저 존나 높아서 안, 안 된다. 밀어! <laughs> 아, 이 새끼들 데미지가 안 들어가. 삼십 대 가지고 이제. 아쉽다, 아쉬워. 그래도 우르프 말파에 저게 최고 고점인 것 같은데? 너무 구리다. 음, 딜량은 일 등 하셨잖아. 근데 구린 게 팩트라서 하, 아쉬우신 거죠. 야이씨. 그 아칼리 Q 소리 아직도 나. 저 좀 이거 제접 좀 하고 올게요. 아쉽다. 끝!